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하나님 말씀은 또 반드시 성취되어 가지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정확히 붙잡는 게 중요한 거예요. 정확히 붙잡는데 하나님의 성경을 통해서 지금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알아야 우리 렘넌트들이 이 시대 현장에 무엇을 가지고 가는지를 정확히 붙잡을 수 있는 거예요. 성경의 흐름을 보면 복음이 있어졌다 없어졌다 그 얘기를 계속 반복하죠. 그치요? 복음이 없을 때마다 문제가 오고 어려움이 오고 노예포로 속국이 되는 일이 발생해요. 그러나 복음을 가진 자가 일어날 때마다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해서 그 일을 하시지요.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의 삶과 현장의 모든 걸 보면서 나는 어렵다 힘들다 여기에 묶이지 말고 하나님의 나에게 하시고자 하는 그 일을 정확히 보고요. 그럼 지금 내가 무엇을 회복할까? 그걸 정확히 보면 돼요. 그렇죠? 내가 무엇을 회복해야 되는지를 정확히 보면 돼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려움과 문제를 만나면 그 어려움을 극복하려고 막 뛰어든다니까. 문제를 막 극복하려고 뛰어들어요. 맞는 얘기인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성경에 있는 렘넌트 7명은 어려움 속에 들어가서 그 어려움을 헤쳐나가는 것도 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니까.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가졌어요. 그게 먼저 중요한 거예요. 그렇잖아요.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있음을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을 보도록 기도한 거야. 우리 렘넌트는 그걸 확인하면 돼요. 우리 성도들도 그걸 확인하면 된다니까. 모든 것 속에서. 근데 대부분 여기서 실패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뭐냐? 우리 렘넌트들은 나를 살리는 힘이 있어야 돼요. 그렇죠? 나를 살리는 힘이 있어야 되잖아요. 나는 할 수 있다 이 말이 아니에요. 우리 한번 해보자 이 말이 아니에요. 그렇죠? 무엇이냐? 진짜 우리 렘넌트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기 때문에 뭘 가지고 나를 살리냐면 하나님 내게 계시는 이 복음을 가지고 나를 살려야 돼. 그러니까 성경에 있는 렘넌트 7명 모두가 다 하나같이 하나님의 말씀인 복음 갖고 나를 살렸다니까. 그래서 진짜 복음 24면 된다니까. 복음 24하면 돼요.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임을 인정하고 그리스도께서 내 인생의 모든 삶 속에 함께함을 인정한다니까. 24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심을 인정하고 사는 거. 그러면 어느 순간 나는 내 삶 속에 하나님 주신 힘을 가지고 살 수밖에 없는 영적 서밋의 축복이 오게 돼 있다니까. 그래서 늘 목사님 말씀 제가 말하잖아요. 여러분의 있는 모든 일, 사건 모든 것을 뭐 갖고 적용하라고요? 이 복음을 가지고 적용하라고. 24.
이게 기도 24예요. 모든 것을 기도로 바꿔라. 모든 것을 복음으로 적용해라. 문제, 사건, 일을 다. 왜? 그리스도가 내 인생에 지금도 빛이 되시니까. 빛은 어둠을 무너뜨려버리잖아요. 그치요? 그리스도가 내 인생에 지금도 뭐가 되시니까? 생명이 되시니까. 지금도 내 인생에 예수님 뭐가 되시니까? 길이 되시니까. 이걸로 내 인생에 적용하라. 모든 것에. 이게 너무 중요한 거네요. 복음 적용하라니까. 하나님이 내 삶 속에 지금 역사하셔서 내 모든 걸음을 인도하심을. 그치요? 이 목사님이 이걸 기도 24라네요. 기도 24. 맞잖아요. 모든 문제, 사건, 모든 것을 여기로 갖고 적용해라. 이거로 답내면 승리하게 돼 있다니까. 왜요? 하나님이 내 인생에 역사하시는 그 축복을 누리게 돼 있으니까. 이게 나를 살리는 힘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을, 우리 모든 성도와 우리 있는 여기에 함께 참여한 성도들을 이 시대의 여호와의 기업으로 복음 가지고 2, 3, 7, 5천 종 살리는 축복된 자리로 여러분 부르신 거라니까. 그 2, 3, 7, 5천 종족 후대를 살리는 그 일에 여러분이 쓰임 받으려면 이 힘이 있어야 돼. 나를 살리는 힘. 뭘로 살려야 된다고요? 복음으로 살려야 돼. 그렇잖아요. 그렇구나. 그리스도면 되는구나. 왜? 그리스도가 지금도 내 인생의 빛이요 생명이요 길이시기 때문에. 그죠? 내 인생의 지금도 주인이시기 때문에. 이걸 우리한테 답을 얻고 이걸 갖고 와야 돼. 하나님이 주신 그 응답이 우리의 모든 성도의 삶 속에 응답을 좀 있습니다. 그래서 뭡니까? 진짜 이 복음을 적용하다 보면 내게 딱 힘이 생긴다니까. 이 힘을 가지고 뭐하냐? 여러분 공부도 하시고, 이 힘을 가지고 여러분 업도 하시고, 그렇죠? 이 힘을 가지고 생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거 말고요. 하나님이신 힘이 없으면 결국은 어느 순간 우리 인간은 한계가 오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 한계 왔을 때 아유 이렇게 할 걸 그러지 말고요. 지금부터 주신 하나님 힘을 가지고 말씀 안에서 응답으로 누려가기 바랍니다. 이게 오늘 살아가는 힘이에요. 그렇잖아요. 내 하고가 삶에서 모든 사람 만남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의 힘이 있어야 승리하게 돼 있으니까. 왜요? 결국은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의 능력과 축복이 없으면 우리는 어느 순간 길을 잃고, 그렇지요? 내 삶 속에 어두움의 삶의 어려움 속에 찾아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렘넌트들은 나를 살리는 복음의 힘을 가져라. 그렇죠? 그거 가지고 뭐냐? 24해라. 모든 것을 복음으로 적용해라. 만남, 공부, 학업 다.
유목사님 호흡하면서 기도하죠. 호흡하면서. 다 기도하라니까. 하나님 반드시 우리 렘넌트들은 이 축복을 응답 좀 있습니다. 그래서 렘넌트가 반드시 복음의 답을 갖고 있으면 하나님이 이 시대에 만난 재앙 만난 현장을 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 통해서 하나님 일을 하기 원하세요. 우리 여기는 성도님 통해서 여러분 가정과 가문 현장에 재앙 막기를 원하신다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을 이 시대의 주역으로 부르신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파수꾼으로 부르신 거예요. 여러분 가정에 복음의 답을 가지고 재앙 막는 진을 서기 바랍니다. 우리 렘넌트들은 이 시대에 재앙 막는 주역이 되세요. 그치요? 재앙이 뭡니까? 막 전쟁 일어나고 막 그것도 재앙이지요. 더 큰 재앙은 복음이 없어지고 흑암이 세상을 장악하고 영적 문제가 온 세상에 가득해지는 게 재앙인 거예요. 그치요? 거기에 뭐 갖고 뭐로만 살릴 수 있어요? 복음으로 살릴 수 있어요. 렘넌트 7명이 다 하나같이 응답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 핑계 댈 거 없는 거예요. 인생의 참주인을 인정하고 모든 것을 복음으로 답내고 하나님 주신 힘을 가지고 현장의 답을 가지고 있으니 재앙이 와도 괜찮은 거잖아요. 그 재앙을 이길 수 있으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노예로 재앙 만나 고통당하고 있는데 요셉 한 명이 답을 딱 얻으니까, 모세 한 명이 답을 얻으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그 노예에서 빠져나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주신 답인 거예요. 그 렘넌트의 답이에요. 그러니까 렘넌트는 문제 속으로 들어갔고 위기 속으로 들어간 거예요. 문제 위기 앞에 흔들리는 게 아니라 그 문제 위기 속에 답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살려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응답은 문제가 안 오는 게 응답 아니라니까. 문제가 와도 괜찮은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문제 와도 괜찮음을 누릴 수 있는 비밀을 가지세요. 위기 와도 괜찮을 수 있는 힘을 가지세요. 그 힘을 누리는 24 기도하라니까. 복음 고백하고, 복음 고백하세요. 주인 고백 계속하세요. 내 영적 상태가 바뀌어야 된다니까. 내 영적 상태 바꾸는 24의 기도가 나에게 있어야 돼요. 그 힘을 가지고 있어야 모든 사건 모든 것 속에서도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축복을 누리시 바랍니다. 이미 누리셔야 돼 이거를요. 왜요? 이미 주셨기 때문에. 이 축복의 주역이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진짜 이 시대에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계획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안다면 이 시대가 재앙 만나서 개인이 어려움 당하고 영적 문제가 급증하고 있는 때에 제일 많이 하고 있는 게 뭐예요? 명상이에요, 명상. 우리 렘넌트들은 명상이 아니라 이 시대에 복음 가진 묵상 운동에 뭐가 되라고? 주역이 되라. 이 주역이 돼야 돼. 묵상 운동의 주역이란 말은 주인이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묵상이에요.
여러분, 명상은 주인이 나예요, 나. 나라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 뭣도 모르고 지금 이걸 하고 있는 거예요. 왜요? 개인의 삶에 문제가 오니까 뭔가 모르는 그 깊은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 들어가는 단계가 이거라니까 명상. 우린 그게 아니에요. 묵상운동의 주역이 돼. 예수주인. 아시겠지요? 우리 모든 성도는 지금 복음 고백하는 그 자체가 묵상운동의 주역이다. 그렇죠? 예수님 나의 주인을 인정하고 사는 그 자체가 묵상운동의 주역이 된 거다. 그래서 믿음의 고백하면서 나를 살려라. 아시겠지요? 내 영적 상태 바꾸는 믿음의 고백을 해라. 영적 서밋에 서는 축복을 누려라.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 렘넌트에게 이 축복의 응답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죠? 그 힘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와도 사건이 와도 괜찮아짐을. 그래서 복음의 주역이 되기 바랍니다. 이게 렘넌트 7명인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럼 두 번째 보세요. 나를 살리는 힘을 가지고 우리 렘넌트는 세상을 바꾸는 힘이 있어야 된다. 어떻게 내가 세상을 바꿀 수 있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축복이 필요한 거예요. 그게 25인 거예요. 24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인 거고 우리가 하나님 주신 말씀 앞에 집중할 수 있는 응답의 시간들인 거죠. 그렇죠? 근데 25는 뭐냐? 하나님의 시간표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거는요. 세상을 내가 바꿀 수 있어요? 아니에요. 렘넌트 7명이 세상을 바꾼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가지고 있는 렘넌트를 통해서 하나님이 세상을 바꾸시는 거예요. 그렇죠? 바꾸셔야 돼. 예수를 주로 인정하고 참된 답을 가지고 있는 그 렘넌트를 통해서 하나님은 세상을 바꿔갔다니까. 그들 통해서 뭘 이루셨어요? 하나님 나라 일을 이뤄갔잖아요. 그렇죠? 이때부터는 뭐가 이루어지는 거냐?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 렘넌트들은요, 문제, 갈등, 위기 왔을 때, 어떤 어려움이 왔을 때 우리 렘넌트들은 그때 하나님께 뭐 해라? 오히려 집중해라. 그러니까 문제 올 때 우리 렘넌트들은 문제를 피하려고 하지 말고 그 문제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축복과 응답을 찾아 누려라. 그렇죠? 요셉 한 명을 보세요. 요셉이 이 답을 가지고 예수주인하고 인생의 문제 답을 갖고 있으니까 요셉이 감옥에 가도 괜찮고 노예로 가도 괜찮은 거예요. 오히려 그 문제 왔을 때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죠. 그렇죠?
그때 뭐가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 그 현장에. 우리 렘넌트들은 문제 오면 피하려 하지 말고 오히려 그 문제 붙잡고 복음 안에서 집중해라. 우리 성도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개인과 가정 삶 속에 문제 왔어요? 위기 왔어요? 오히려 그때 언약 붙잡고 집중해라. 근데 제가 이렇게 믿음의 선배들 다 보면요, 진짜 그런 것 같아요. 문제 왔을 때 집중으로 기도하니까 하나님이요, 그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 일을 하시더라니까. 마찬가지예요. 우리 성도들도 그 체험을 하셔야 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치요? 이거는 뭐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라는 게 보이는 게 이 힘이에요. 세상 살리는 힘은 뭐예요? 아, 하나님이 뭐 하시는 거예요? 임마누엘 하시는 거라고 느끼는 게 그 힘인 거야. 아, 임마누엘. 하나님 여기 임마누엘 하시는구나. 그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말이 뭐겠어요? 하나님이 지금 이 자리에 임마누엘 하시는 거예요. 임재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뭐예요? 하나님 지금 나와 함께 하는 거잖아요. 이거는 뭐예요? 하나님 지금 임마누엘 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 자리에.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이 임마누엘 하시는, 지금 하시는 그 축복을 누려라. 지금 역사하심을. 언제요? 다른 게 아니에요. 지금 역사하시나 지금. 지금 뭐 하심을 아까 말한 것처럼 임마누엘 하심을 누려라. 뭐 통해서요? 문제 사건 일을 통해서. 그래서 조금만 언약 붙잡고 집중하면 하나님의 응답이 우리의 모든 렘넌트 삶 속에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언제까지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임마누엘 하심을 뭐 할 때까지? 아, 탁 답이 될 때까지. 그렇지요? 집중하는 거예요. 아, 진짜 예수가 나의 빛이고 나의 생명이고 나의 길이시구나라고 탁 답이 날 때까지. 아, 이 속에 하나님의 뭐가 있구나. 하나님의 중요한 뭐가 있구나. 계획이 있구나라고 딱 확인할 때까지. 우리 뭐 하는 거예요? 집중하는 거예요. 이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 집중의 키는 뭐냐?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내 삶 속에 역사하도록, 하나님의 모든 것 속에 뭐가 되도록? 주인 되도록. 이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777 망대가 결국 그거예요. 성삼위 하나님이 내 인생에 내 안에 주인 되도록, 성삼위 하나님 역사하는 그 응답의 길에 내가 있도록. 그렇지요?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 여정과 이정표 속에 내 삶이 있도록. 그 말은 뭐냐? 다른 게 아니잖아요. 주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되셔서 이끌어가는 그거를 확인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나를 살리는 것도 예수 주인이고요. 세상 살리는 것도 예수 주인이에요. 그렇죠? 모든 것에 주님이 주인 될 때 역사하기 시작하는 거 아닙니까? 그 속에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이 탁 담겨 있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영원한 축복과 응답을 우리 렘넌트들이 보고 확인하기 바랍니다. 그치요? 그래서 렘넌트 7명 모두는요, 하나같이 재앙 많은 현장을 살렸어요. 왜요? 세상은 지금 무슨 시대가 와 있기 때문에? 네피림 시대가 와 있잖아요. 네피림 시대가. 이번에도 파리올림픽 하는 거 보니까 완전히 예수님을 이상하게 만들어놨어. 이상하게 만들었다니까. 그러니까 시대 현장마다 지금요 네피림이 가득한 거예요. 여러분, 시대 재앙이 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다른 세대가 일어나서 우상을 섬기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확인해야 되는데 재앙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는 시대가 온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 네피림 시대를 살리는 복음의 주역되기 바랍니다. 알았죠? 그 세상 살려야 되잖아요. 세상은 지금 우상이 가득한 시대예요. 그래서 지금 계속 얘기하는 게 뭐냐? 금토일 시대 주역이 되라. 진짜 금요일날 우리 성도들과 렘넌트들이 와서 힘을 얻고 기도하고요. 토요일날 하나님 말씀과 응답을 확인하면서 말씀의 축복을 누리고요. 일요일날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언약 붙잡은 그 시간을 갖고 현장으로 나가는 거예요. 결국은 응답의 주역으로 여러분이 세워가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한 대로 응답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뭐냐? 결국은 나를 살리고 세상 살리고 하나님은 뭘 살리기 원하세요? 시대를 살리기 원하시는 거야. 시대를 살리는, 바꾸는 이 힘이 내게 있어야 된다. 그렇죠? 근데 이 시대는 내가 살릴 수 없어요. 이걸로 살리는 거예요. 보좌의 배경으로 살리는 거예요. 그렇죠? 자, 세상에 재앙 만나 있는 현장은 내 힘으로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주신 힘이 필요한 거고요. 하나님이 내 삶 속에 임마누엘 역사하셔야 모든 곳에서 승리할 수 있고요. 그렇죠? 세상 살리는 하나님의 능력과 축복이 어디에 있냐? 우리의 배경이 있는 겁니다. 우리 렘넌트들은 지옥이 배경이 아니라 어디가 배경이에요? 하늘 보좌가 배경인 거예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배경 아닙니까? 이 배경을 가지고 어디 가라? 현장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또 그러면 됩니다. 이 보좌의 주인이신 하나님 인정하면 되는 거예요.
이 보좌의 주인이신 하나님 누구라고요? 나의 주인임을. 내 삶과 내 현재의 주인을 인정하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늘 기도해야 돼. 보좌의 주인 하나님 기도하는 거예요. 세상에는 하나님을 모르고 사랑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 시대 시대에 하나님은 언약을 주셨는데 그냥 아니라 이 언약의 한을 가지고 인도받는 하나님의 파수꾼으로 나를 세우셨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 그냥 한을 가지면 영적 문제 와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을 제대로 가져야 돼. 한을. 내가 억울해 죽겠어. 여러분 그 억울함이 계속 여러분 속에 있잖아요. 그게 영적 문제로 바뀌고 흑암이 그걸 붙잡고 여러분 인생을 무너뜨려 버려요. 나는 부모에 대해서 한을 갖고 있어. 부모가 내 상처, 나는 뭐 누구 때문에 그래. 그게 여러분 속에 상처로 가득하다? 사단의 통로가 돼요. 렘넌트 마찬가지예요. 학교 가서 난 누구 때문에 뭐 때문에, 그게 여러분 속에 가슴에 담기면 안 돼. 그치요? 그게 여러분 상처로 있으면 안 돼. 그걸 빨리 복음으로 뒤바꿔야 돼. 그렇잖아요. 우리 렘넌트들은 그게 아니에요. 그 시대 시대마다 저 사람이 저럴 수밖에 없고 저들이 저럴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복음 없어 재앙만 한 그 현장을 보면서 하나님의 복음이 필요하구나. 하나님의 이 시대 언약이 필요하구나. 하나님 복음이 필요하구나. 그거에 대한 한을 가져야 돼. 그렇죠? 그걸 봐야 된다니까. 이 시대가 왜 그래? 이게 아니에요. 아, 그래. 하나님의 복음이 끊기고 언약이 끊긴 이 시대에 주인을 잃어버리고 흑암이 주인되고 세상에 돈이 주인되고 명예가 주인되어 있는 이때에 하나님의 보좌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이 현장의 주인 되도록 그 언약적 한을 가져야 돼. 그렇잖아요. 학교도 친구들도 그렇잖아요. 다 나밖에 모르잖아. 나밖에. 거기는 한을 닦아줘야 돼. 한을. 우리 성도도 마찬가지예요. 그 한을 닦아줘야 돼. 우리 가정에 복음이 끊겨 있었구나. 근데 하나님 나에게 복음을 회복시켰구나. 우리 가정에 이 복음을 회복시켜야 되는구나. 그 언약적인 한. 아, 우리 학교에 이 복음을 오직으로 전파하는 사람이 없구나. 이 언약이 없어서 이 학교가 이렇게 재앙처럼 난장판이 되었구나. 언약 가진 한 사람. 그게 필요한 거예요. 그게 파수꾼이에요. 저는 기도한다니까 하나님, 이 제주 땅에 언약 가진 교회가 많기도 있겠지요. 근데 하나님 진짜 이 제주도 살릴 언약적인 축복을 우리에게 주셔서 이 시대와 이 제주 살릴 수 있는 응답을 달라고 기도한다니까. 한을 가지세요. 한. 그래서 하나님 나를 이 시대에 빛을 가진 파수꾼으로 어둠을 몰아내고 생명 살리는 증인으로 부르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놓치지 마세요. 누가 뭐라 해도 하나님의 주신 복음의 망대가 내 안에 딱 세워진대. 내 안에 사단의 망대, 상처의 망대를 무너뜨려 버리고 하나님 주인된 망대 세우라니까. 내가 가고 싶은 길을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내게 주신 성삼위 하나님 내게 주신 그 복음의 여정을 걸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하고 싶은 길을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 원하시는 그 길을. 내 삶 속에 일어난 문제 사건 앞에 복음을 붙잡고 인생의 전환점마다 주시는 하나님의 응답을 가지고 인도받아가는 거예요. 그게 파수꾼이에요. 이 축복을 누리시 바랍니다. 그렇죠? 그래서 파수꾼은 누림을 잘하는 거예요. 뭘 누려요? 24 기도 행복. 그치요? 25 하나님 능력을 누리는 행복. 그치요? 영원한 하나님의 보좌 배경과 함께하는 그 능력 축복을 누리는 거. 이 비밀을 가지고 인도받아가는 거예요. 이 축복의 증인되기 바랍니다. 그치요? 간단해요. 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원네스의 축복을 이뤄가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내가 실수한 거, 연약한 거 하나님의 언약 가진 사람을 통해서 이를 이뤄가신다니까. 자, 보세요. 실수한 하나님의 그 일을 가지고도 하나님은 모든 일을 하세요. 그 실수에 빠지지 마라. 그렇죠? 내가 이렇게 실수했다. 거기에 빠지지 마라. 빨리 복음 붙잡고 일어서라. 나는 왜 그럴까? 거기에 머물러 있지 말라. 나는 왜 그럴까가 좋지만 그래, 나는 그래서 하나님 필요하구나. 언약 붙잡고 바꿔라 생각을. 생각 안 바꾸면 안 돼요. 나는 왜 그럴까? 그렇죠? 좋은 생각이라니까. 근데 그러면 여러분 힘이 하나도 안 나요. 그래, 맞아. 나는 그럴 수밖에 없는 내 인생에 문제를 갖고 있고 어려움을 갖고 있는 사람이야. 그래서 나는 예수가 필요해. 주님 나의 주인 되어 주옵소서. 나의 이 연약함에 주님이 주인 되셔서 나의 걸음을 인도해달라고. 그 렘넌트는 분명히 기도해야 돼. 왜요? 하나님이 이 시대에 나와 세상과 시대 살리는 주역으로 여러분 부르셨기 때문에. 이게 영원한 기업이랬잖아요. 그치요? 이게 영원한 뭐라 했어요? 작품. 이게 뭐라 했어요? 영원한 유산이었어요. 이 응답을 이뤄가는 믿음의 증인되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눈에 보이지 않는 시공간 초월의 역사가 시작되는 거 아닙니까? 그치요? 천군 천사를 파송하셔서 흑암 무너뜨려 버리고요. 그치요? 재앙이 무너지고 하늘나라의 보좌 배경이 임하기 시작하니까 이건 우리 힘이 아니에요. 하나님 역사가 시작되는 거 아닙니까? 그치요? 그래서 우리는 어디까지 가야 돼요? 진짜 2, 3, 7, 5천 종족이라는 땅끝까지 가는, 그치요? 그 축복의 주역으로 우리 렘넌트들이 서야 될 좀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회복하고 누리는 거예요. 그게 놓치지 말라니까. 다니엘은요, 내가 왜 지금 여기에 와 있는지 알았어.
그러면 다니엘은 왕이 주는 음식 먹고 눈치껏 잘 있으면 좋은 자리도 가고 할 수 있다니까. 근데 이 다니엘은요, 결단했어요. 아니다. 우리 민족이 여기 왜 끌려와 있고 우리 민족이 이렇게 어려움 당한 이유가 뭔지 정확히 알았어요. 뜻을 정한 거예요. 뜻을 정하기 전에 다니엘은 뭐가 있었어요? 이 힘이 있었어요. 상처가 있는 게 아니야. 아, 우리가 여기 왔구나. 너무 힘들구나. 너무 어렵구나. 그 상처에 휩쓸린 게 아니에요. 우리 여러분들 그런 생각해야 돼. 어딜 가도 혼자 있어도 거기서 상처 가운데 있으면 안 돼. 혼자 있을 날이 많이 있다니까. 그렇죠? 우리 성도들 마찬가지예요. 아무도 나를 안 도와주는구나. 혼자 있는 외로운 시간 딱 온다니까. 그때 놓치면 안 돼. 그때 꾸물꾸물 사단은 계속 날 타고 들어와요. 그때 딱 외쳐야 돼. 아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그리스도의 능력을 주시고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렇죠? 그 뜻을 정하고 기도 시작했다니까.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세상 살리는 그 축복이 딱 오잖아요. 그렇죠? 오잖아요. 다니엘은요, 결국은 시대 살리는 응답, 4명의 왕을 도왔다니까. 4명의 왕을 거치는데 다 뭐가 됐어요? 총리를 써서 총리가. 시대가 바뀌었는데 지금 보세요. 대통령이 딱 돼도 나하고 안 맞는 총리는 다 뺀다니까. 나하고 맞는 장관 세우고 나하고 맞는 총리 이러지, 그치? 근데 다니엘은요, 왕이 바뀌고 시대가 바뀌었는데도 총리가 계속돼요. 총리가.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지금부터요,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뭘 정하라고요? 뜻을 정하라. 뜻을 정해라. 우리 성도 마찬가지로 뜻을 딱 정하세요. 하나님의 나와 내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시는구나. 내 이 가문의 문제, 가정의 문제, 내 삶의 문제에 내가 머물러 있을 신분이 아니구나. 주님이 나의 주인이구나. 그치요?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세상에 있는 문제 갖고 우리가 시달리는 게 아니라 이 시대 세상 살리라고 하는 나에게 빛으로 함께 하시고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치요? 이 축복을 누리는 참된 뜻을 딱 정하기 바랍니다. 그치요? 뜻을 정하라니까. 뜻을 정하고 참된 말씀에 응답 누리는 기도를 시작해라. 하나님 반드시 우리 삶 속에 역사를 좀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한 거는 뭐라고요? 반드시 성취돼요. 받은 줄로 알라.
하나님의 언약과 축복이 확실하면 하나님은 응답 시작하는 거예요. 창세기 13장 18절에 아브라함이 뜻을 딱 정했어요. 아브라함이 누굴 떠나보낸 후에? 롯을 떠나보낸 후에 그랬어요. 그래서 뭘 쌓기 시작해요? 단을 쌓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냥 단이 아니에요. 나 한번 잘 살아보겠다 그 단이 아니라니까. 힘을 얻는 시간. 그치요? 예수를 주로 인정하는 시간. 이 세상에 하나님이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는 시간. 보좌의 주인이신 하나님 붙잡고 땅끝까지 가는 그 축복의 주역으로 응답 누리는 시간. 이 응답의 주역되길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반드시 이 축복의 주역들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대 살릴 주역으로 부르시고 하나님이신 말씀의 응답을 따라가는 참된 렘넌트의 삶으로 세우심을 감사합니다. 보좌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그 축복 가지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